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대한민국 대표 정치 전문 플랫폼 한국정치티비입니다. 검찰이 지난해 십이월 삼일 비상계엄을 선포해 내란 우두머리 혐의를 받고 있는 윤석열 대통령을 일월 이십육일 구속 기소했습니다. 이로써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수사는 일단 마무리됐습니다. 이것은 윤석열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선포한 지 오십사 일 만의 일입니다. 또한 윤석열 대통령은 헌정사상 현직 대통령 신분으로 구속 기소돼 형사재판을 받는 최초의 현역 대통령이 됐습니다. 국내 언론 매체들이 보도한 내용을 종합하면 검찰 특별수사본부는 이날 윤석열 대통령을 구속 기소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특수본이 그동안 수사한 공범 사건의 증거자료, 경찰에서 송치받아 수사한 사건의 증거자료 등을 종합 검토한 결과 기소함이 상당하다고 판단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렇지만 검찰은 현직 대통령에 대한 기소가 가능한 내란 혐의 부분만 기소했습니다. 대통령으로서 불소추특권을 적용받는 직권남용권리행사방해 혐의에 대해서는 기소하지 않았습니다. 이에 앞서 검찰은 이날 오전 열 시부터 서초동 대검찰청에서 심우정 검찰총장 주재로 전국 고지검장 회의를 열었습니다. 이날 회의에서는 윤석열 대통령 기소 여부에 대한 검찰 지휘부의 의견 수렴이 이루어졌습니다. 이날 회의는 두 시간 오십 분가량 진행됐으며 윤석열 대통령을 재판에 넘기는 것에 대한 다양한 의견이 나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일부 검사장들은 법원이 구속연장을 불허한 만큼 구속기한 내에 기소해야 한다는 주장을 내놓았다고 합니다. 반면에 윤석열 대통령을 석방하더라도 제대로 보완 수사를 해서 재판에 넘겨야 한다는 의견도 있었다고 합니다. 이날 회의에서는 회의 중에 나온 다양한 의견을 감안해서 심우정 검찰총장이 기소 여부를 결정하기로 결론을 내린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리고 회의 후 여섯 시간이 넘는 심사숙고 끝에 심우정 검찰총장은 윤석열 대통령을 구속 기소한다는 최종 결정을 내렸습니다. 한편 이날 대검은 검찰 특수본의 그간 수사 경과에 비춰 구속 취소할 사정 변경이 있다고 볼 수 없다 등의 의견 등을 종합해 공소제기를 지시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윤석열 대통령의 신분은 구속 피의자에서 구속 피고인으로 변경됐으며 최장 육 개월 인 일 심 구속기간 동안 구속된 상태에서 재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에 대해 윤석열 대통령 측 변호인단은 곧 재판부에 보석을 신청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만일 재판부가 보석 신청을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윤석열 대통령은 구속된 상태로 서울구치소에서 법정을 오가면서 재판을 받는 수밖에 없습니다.
한국정치티비는 국내 최초로 탄생한 중립적, 객관적, 과학적, 불편부당한 독립정치 미디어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알림, 자발적인 후원은 채널의 제작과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